네, 이제 허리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반영하는 시간입니다. 건튜 O, X 퀴즈!
퀴즈.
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허리 통증, 날씨와 관련이 있다?
정답은 O입니다.
어? O예요?
네.
헉, 왜요?
실제로 그 날씨가 안 좋은 날, 이렇게 흐리거나 이런 날들 보면 어르신들이 와서 아프다고 많이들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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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래서 보통 기온이 낮아지거나 습도가 높은 날에는 허리 통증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릴 때 진짜 어르신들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아이고, 내일 비가 올라는갑다, 뭐 무릎이 시리고 허리가 쑤시네 이런 말씀. 네. 저는 이제 그냥 미신인가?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과학적으로 연관이 있는 거예요?
기온과 습도 그런 것들이 이제 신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실제로 그런 날씨에는 어, 환자분들도 더 통증을 많이 호소하게 됩니다.
네. 저도 왠지 이제 비가 오면 허리가 <laughs> 쑤실 것 같은데요?
저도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아, 정말요?
<laughs>
아, 이게, 이게 이렇게 과장님의 말씀 한 번에 제 <laughs> 통증까지 모두 연관이 되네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허리가 아플 때는 무조건 누워서 쉬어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아, X군요. 이거는 또 어떻게 설명이 될까요?
통증이 많이 심한 경우에는 물론 누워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어느 정도 회복이 된 다음에는 가만히 누워있는 것보다는 오히려 조금씩 움직여주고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허리 질환, 이거는 이제 나이 든 사람에게만 생긴다?
정답은 X입니다.
어, X군요. 그럼 이제 조금 나이대가 어린 친구들한테도 자주 발생을 하는 건가요?
어, 보통은 이제 척추 질환 같은 경우에는 고연령층에서 더 잘 발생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최근에는 이제 젊은 층에서도 그런 질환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 요즘은 삼십 대, 사십 대에서도 척추관 협착증으로 오는 환자들도 있고, 허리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어, 십 대, 이 젊은 나이에도 와서 이제 통증을 심하게 호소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아무래도 핸드폰, 뭐 컴퓨터 이런 거 하면서 자세가 안 좋아서 그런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아무래도 평소에 자세도 안 좋고 스마트폰 보는 거라든지 이제 잘못된 자세로 잔다든지 그런 것들도 여러 개 다 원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이제 수면 언급을 또 해주셔서 궁금한 게 생겼어요. 질문 드릴게요. 허리 건강을 위해서는 딱딱한 침대에서 자는 게 좋다?
정답은 X입니다.
오, X예요? 그러면 이제 좀 푹신한 침대가 좋은 건가요?
사실 이거는 사람에 따라서 편차가 있을 수는 있는데 예. 어, 지나치게 딱딱한 의자나 지나치게 푹신한 의자는 둘 다 허리에는 좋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한 중간 정도 경도의 매트리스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뭐든지 이제 적당한 게 <laughs> 좋은 거죠.
예, 그렇습니다.
허리에 이제 좋은 수면 자세 혹은 안 좋은 수면 자세 이런 게 또 따로 있나요?
어, 일반적으로는 똑바로 눕거나 옆으로 눕는 것 정도는 괜찮은데 엎드려서 자는 것은 허리에 좋지 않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요. 허리 찜질에는 냉찜질이 좋다.
정답은 세모입니다.
오, 세모? 오.
보통 이제 찜질에는 냉찜질이 있고 온찜질이 있는데 급성 통증에는 냉찜질이 도움이 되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조금 시간이 경과한 만성 통증의 경우에는 온찜질이 더 효과가 좋습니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여러분, 갑자기 아프면 냉찜질. 그리고 계속 아팠으면 꾸준히 온찜질을 해주시는 게 좋다는 거. 여러분, 언제 어디서든 써먹으실 수 있는 꿀팁 나갔습니다.